반가워요. 두뇌가 말랑해지는 스피드 초성 퀴즈 시간이에요. 글자를 보고 생각나는 단어를 맞춰봐요. 오늘의 주제는 옷입니다. 지읒, 지읒. 정답은 정장입니다. 기역, 비읒. 정답은 교복입니다. 시옷, 이응, 비읒. 정답은 수영복입니다. 치읒, 이응, 비읒. 정답은 체육복입니다. 시옷, 기읒, 비읒. 정답은 스키복입니다. 니은, 티읒, 이응. 정답은 넥타이입니다. 시옷, 기읒, 피읒. 정답은 스카프입니다. 미음, 지읒. 정답은 모자입니다. 이응, 미음. 정답은 양말입니다. 미음, 피읖, 리을. 정답은 머플러입니다. 기역, 디귿. 정답은 구두입니다. 비읍, 치읒. 정답은 부츠입니다. 이응, 비읍. 정답은 우비입니다. 시옷, 디귿.
정답은 샌들입니다. 시옷, 리을, 피읖. 정답은 슬리퍼입니다. 이응, 디귿, 히읗. 정답은 운동화입니다. 시옷, 티읕, 기읒. 정답은 스타킹입니다. 비읍, 티읕. 정답은 벨트입니다. 비읍, 니은. 정답은 비니입니다. 기역, 지읒, 지읒, 기읒. 정답은 가죽 자켓입니다. 문제가 쉽죠? 여러분은 몇 개나 맞추셨나요? 댓글로 맞추신 정답의 개수를 공유해주세요. 다음엔 더 재밌는 퀴즈 시간으로 만나요.